준비하고 있습니다. 자, 출발했습니다. 자, 어느 친구가 또 이제, 어, 지금 십이 번 선수, 우리 유승현 선수가 지금 선두로 나섰습니다. 십이 번 선수, 우리 유승현 선수가 선두에 나서 있고요. 그 다음으로 오십이 번 선수, 우수빈 선수가 이 위, 그리고 우리 사십육 번 김은지 선수가 삼 등. 자, 현재 이렇게 주행, 삼 위로 주행하고 있고, 세 번째로 주행, 그리고 마지막에 이십이 번 강영원 선수, 이렇게 네 명의 선수가 큰 격차 없이 한 팩으로 지금 현재, 어, 주행하고 있고요. 자, 이번에 각조 일, 이 위의 선수가 결승전에 진출하게 됩니다. 자, 기록의 경쟁보다는 순위의 경쟁 지금 하고 있고요. 일 위의 경쟁보다는 이 위 경쟁이 아주 치열한 것 같습니다. 자, 현재 마지막, 마지막 코너 지났고요. 피니시 합니다. 각조 일, 이 위가
그게?
자, 각조 일, 이 위가 결승전에 진출하게 됩니다.